자, 기출문제입니다. 1번 탄산나트륨 제조 방법에서 염화나트륨의 포화 수용액에 이산화탄소와 함께 사용하는 반응물질은, 자, 이 방법은 암모니아소다법, 즉 솔베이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솔베이법에서는 암모니아 가스와 이산화탄소 그리고 물로부터 제조된 그 중탄산 암모늄을 포화 소금물과 반응을 시켜서 중조를 만들고 이것을 다시 소다회로 만드는 그런 과정입니다. 여기에서 함께 사용하고 있는 물질은 바로 암모니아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 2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2번 황산나트륨을 중간 생성물로 하여 소금을 소다회로 전환시키는 방법은, 이 방법은 르블랑법이라고 하죠. 르블랑법은 두 단계로 진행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소금과 진한 황산을 주철제 용기 내에서 반응을 시키고 여기에서 다시 황산수소 나트륨 고체를 얻게 됩니다. 여기에서 생성된 황산 나트륨을 제2공정에서 이것을 이제 우리가 무수망초라고 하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무수망초, 즉 황산 나트륨을 두 번째 공정에서 탄산칼슘과 코크스하고 반응을 시켜서 탄산 나트륨을 생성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방법을 우리가 르블랑법이라고 하고, 황산 나트륨 같은 경우를 중간 생성물로 얻어낼 수가 있는 거죠. 황산 나트륨은 여기에서 무수망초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르블랑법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입니다. 소금을 원료로 한 탄산소다의 공업적 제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여기에서는 우리가 크게 세 가지 합성 공법이 있다라고 했었죠. 하나는 르블랑법이고 또 하나는 솔베이법 또는 암모니아 소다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염안소다법이 있어요. 그래서 르블랑법 같은 경우에는 중간 생성물로서 무수망초를 생성을 하고 그리고 탄산 나트륨을 만드는 그런 과정이고요. 처음에 반응물에서 염화나트륨을 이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솔베이법 같은 경우에도, 즉 암모니아 소다법에서도 NaCl, 즉 염화나트륨과 암모니아와 이산화탄소, 물이 함께 반응을 해서 반응이 진행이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염안소다 방법에서도 우리가 식염을 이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액을 순환시켜서 재사용해서 식염의 그 이용률이 거의 100%에 가깝도록 개선을 한 그런 방법이 바로 염안소다법입니다. 그런데 하버법이라고 하는 이 과정은 하버라고 하는 그 과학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건데 암모니아를 생성하는 과정입니다. 즉 질소와 수소가 반응을 해서 암모니아를 생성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때 이제 반응식을 맞추기 위해서 암모니아 앞에 2몰 그리고 수소 앞에는 3몰을 해서 전체 반응식이 완결이 되고요. 이 반응을 통해서 그 식량 증대에 큰 공을 세웠다라고 해서 하버의 공이 인정이 됩니다. 즉 하버법은 암모니아를 생성하는 그런 공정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탄산소다의 공업적 제법으로 옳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정답 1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제시된 화학 반응들 중에서 소다회의 제법 중 하나인 솔베이법과 관련된 화학 반응이 아닌 것만 고른 것은, 우리가 보통 솔베이법 아니면 염안소다법 그리고 르블랑법이 있는데, 일단 기역에서 볼 수 있는 것은 H2SO4 즉 황산이 반응이 되고 있는 과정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바로 르블랑법에서 볼 수 있는 거죠. 르블랑법 제1공정에서는 소금과 황산으로부터 반응을 해서 NaHSO4가 만들어지는 그런 과정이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NaHCO3가 Na2CO3와 이산화탄소와 H2O가 만들어지는 이 과정은 여기에서는 그 솔베이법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솔베이법 같은 경우에는 탄산수 나트륨이 열분해해서 탄산 나트륨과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솔베이법에 해당이 됩니다. 디귿, 염화 암모늄과 수산화 칼슘이 반응을 해서 암모니아와 염화칼슘과 물이 생성이 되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 과정도 솔베이 과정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솔베이 과정에서 최종 생성물로서 CaCl2가 생성이 되고 또 암모니아가 만들어지고 또 H2O가 생성이 된다라고 했었죠. 그리고 황산나트륨과 탄산칼슘이 반응을 해서 탄산나트륨과 황화칼슘이 생성이 되고 있는 이 공정은 르블랑 방법에서 두 번째 공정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공정에서는 무수망초에 석회석하고 코크스가 혼합되어 있는 것을 반응을 시켜서 900에서 1000도 정도에서 가열을 하고 용융을 한다. 그렇게 하면은 탄산나트륨과 그다음에 황화 칼슘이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솔베이법 아니면 지금 르블랑법인데 기역과 리을은 르블랑법이고요. 여기서 니은과 디귿이 솔베이법에 해당이 됩니다. 솔베이법과 관련 없는 것은 기역, 리을. 여기선 정답 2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르블랑법의 원료와 제조 물질을 옳게 설명한 것은? 자, 요 식을 보면 르블랑법 반응 공정과 반응식이 나와 있습니다. 르블랑법에서 그 반응물에 해당이 되는 게 식염 NaCl과 황산이 반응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반응을 해서 중간에 황산 나트륨이 만들어지고 이것이 다시 탄산칼슘과 코크스가 반응을 해서 탄산 나트륨이 생성이 됩니다. 여기에서 원료에 해당이 되는 부분은 염화나트륨 또는 식염이 되고요. 그리고 생성물에 해당이 되는 제조 물질에 해당이 되는 것은 탄산 나트륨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 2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르블랑법 소다회 공정이 오늘날 전적으로 폐기된 이유로 옳은 것은 첫 번째 수동적인 공정 배치 프로세스, 두 번째는 원료인 황산 나트륨의 공급난, 고순도 석탄의 수요 증가, 황화소듐 등 부산물의 수요 감소. 자, 여기에서 그 르블랑법이 사용되지 않는 그 가장 큰 이유는 수동적인 공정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일단 시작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바로 공정이 일괄적으로 그 반응에 필요한 원료를 일괄해서 일괄적으로 반응 용기에다가 넣고 그리고 나서 반응이 끝난 다음에 다시 생성물을 꺼내는 그런 제조 과정을 우리가 그 배치 프로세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동적인 공정 때문에 오늘날은 사용을 하지 않고 그 외에도 경제적인 면이라든지 제품의 순도적인 면에서도 솔베이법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좋지 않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공업적으로는 이제 사용이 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 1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7번 솔베이법을 이용한 소다회 제조에 있어서 사용되는 기본 원료는 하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솔베이 공정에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암모니아, 그리고 암모니아 소다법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암모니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와 물을 반응을 시켜서 탄산수소 암모늄을 만듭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 식염 또는 NaCl을 반응을 시키게 되면은 다시 탄산수소 나트륨과 염화 암모늄이 생성이 되는 거죠. 여기에서 탄산수소 암모늄은 다시 열분해를 하면 탄산나트륨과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소다회 제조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원료는 여기서는 NaCl, H2O, 그리고 암모니아 NH3, CaCO3 정답은 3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그 화학식에 대한 부분을 좀 보면 여기는 과산화수소예요. 그래서 과산화수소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지 않고요. 또 황산 같은 경우에는 솔베이법에서 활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르블랑쉬 방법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정답 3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암모니아 소다법의 핵심 공정 반응식을 옳게 나타낸 것은 암모니아 소다법 또는 솔베이법에서 핵심적인 공정 반응식은 NaCl 염화나트륨과 암모니아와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는 이 공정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그 식에 대한 부분이 맞는 것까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답 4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다외 제조법 중에서 거의 100%의 식염이 이용이 가능한 것, 이거는 바로 염안소다법이었죠. 염안소다법 같은 경우에는 그 여액의 순환에서 재사용해서 식염의 이용이 거의 100%에 가깝도록 개선한 그런 방법입니다. 여기에서는 정답 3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소다외 제조법으로서 암모니아를 회수하는 것은, 여기에서는 암모니아를 회수하는 것, 일단 그 솔베이법에 해당이 되는 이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이 암모니아를 회수를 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은 솔베이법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답 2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1번도 같은 내용인데요. 암모니아 소다법에서 암모니아 회수에 사용하는 것은, 앞에서 우리가 그 전체적인 공정에 대한 내용을 봤죠. 다시 한번 보면, 자, 그 공정이 이렇습니다. 전체적인 공정에 대한 부분이고, 여기에서 암모니아 회수에 사용되는 것은 바로 수산화 칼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산화 칼슘을 이용을 해서 암모니아 회수를 하고 다시 탄화탑으로 가는 그런 순환이 이루어지는 거죠. 여기에서는 수산화 칼슘 정답 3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반응에 대한 부분은 염화 암모늄과 수산화 칼슘이 이렇게 여기서 반응을 하게 되면 암모니아와 염화 칼슘과 H2O가 생성이 되는 이 과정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수산화 칼슘 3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솔베이법과 염안소다법을 이용한 소다외 제조 과정에 대한 비교 설명 중 틀린 것은, 솔베이법의 나트륨 이용률은 염안소다법보다 높다. 일단 염안소다법이라고 하는 것은 식염의 이용률이 거의 100%에 가깝도록 개선한 방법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틀린 것 정답 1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2번을 보겠습니다. 솔베이법이 염안소다법에 비해서 암모니아 사용량이 적다.
염안소다법 같은 경우에는 그 암모니아 소다법에서 비교해 봤을 때 암모니아 증류탑이 필요 없고 대신에 암모니아를 공급을 해주면서 이 반응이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염안소다법이 그 암모니아 사용에 대한 부분은 조금 더 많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솔베이법의 경우에는 이산화탄소를 얻기 위해서 석회석 소성을 필요로 한다. 그래서 솔베이법에서는 이산화탄소를 계속해서 공급을 해주기 위해서 소석회 소성 과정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내용이고요. 염안소다법의 경우에는 원료인 NaCl을 정제한 고체 상태로 반응계에 도입을 한다. 그래서 염안소다법 같은 경우에는 암모니아 소다법하고 비교했을 때 그 암모니아 증류탑은 필요가 없는 대신에 염안 정출 장치가 필요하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2번, 3번, 4번은 다 옳은 예고요. 여기에서는 옳지 않은 거 정답 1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